루키 골키퍼 이민호 골키퍼가 투입된 하남입니다. 제일 밑으로 막았어요.
어, 막았어요.
오, 리바운드 이후에 슈팅 벗어납니다.
아! <laughs>
루키 이민호도 제 몫을 해주는 하남시청입니다. 백라인에 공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오주찬도 레프트백으로 활용되고 있고요. body feinting 좋았어요. 하지만 막아냅니다. 아, 또 한 번 이민호. 바운드 패스 오른쪽 윙으로 갑니다. 오버슛 막았어요.
아, 막았어요.
막아내는 이민호. 박세웅 내줬고요. 구 미터 슛 막았습니다.
아, 막았어요.
이민호의 세이브. 아직 후반 시간이 많이 남아있는 상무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아, 또 막았어요.
네, 오, 하지만 이 루키 골키퍼를 오늘 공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민호. 피벗 스크린, 피벗 플레이 전달됐습니다.
연결됐어요. 아, 막았어요.
오, 막았어요. 막아냅니다. 이민호. 십이 분을 향하고 있는 후반입니다. 슛 막았어요. 또 막았습니다. 이민호. 호핑 이후에 오른쪽 윙에서 슛 또 막아냈습니다.
연결됐어요. 아,
아, 브레이크 잡았고요.
아, 막았어요.
슈팅 막아냅니다. 이민호 골키퍼가 또 하나의 세이브를 추가합니다.